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전화 받겠습니다. 여보세요?
네네.
안녕하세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수고 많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느 종목이세요?
우진.
예, 우진이세요? 매수가 비중은요?
11,400원에 20%.
11,400원이요? 어우, 이게 힘드시죠? 좀 오래됐어요?
예, 예,
아, 이게 조금 더 살 수 있으세요? 한 10% 정도 더 살 수 있으세요?
예.
조금만 더 사갖고 갖고 와보세요.
이게 갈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돼요.
예, 예, 돼요, 돼요. 만든 자리라 그러거든요.
얼마까지 가요?
여기 1차는 11,000원?
얼마까지?
11,000원? 1차 여기 넘어가면 위로 열려 있어요.
예, 아,
이게 사이클이 적용되는 거고 원전은 모멘텀이 살짝 있긴 하거든요. 원전 모멘텀은 이 하반기에도 좀 있어요.
예.
근데 이게 조정이 끝자리라 그래요. 이게 이제 추세를 전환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움직일 확률이 있으니 조금만 더 사고 끌고 한번 가보세요. 11,000원까지.
아, 예.
예, 그렇게 우리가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만 더 끌고 가는 전략이 맞고요.
네네.
그래서 한 여유가 되시면 10% 정도 더 사서 끌고 한번 가고 11,000원짜리 넘어가는지 안 넘어가는지 잘 보세요.
예.
11,000원이 넘어간다? 그러면 홀딩. 안 넘어간다? 그러면 10% 정도 파세요. 반 정도 줄이세요.
예, 예.
알겠죠?
예, 네.
예, 그렇게 한번 대응해 보세요. 실적도 괜찮고 모멘텀도 좋고 이게 신용 물량이 좀 많아요. 한 8% 정도 되는데 여기서 신용을 누르고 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 번은 더 세게 올라올 때 그때 팔고 나오시면 돼요. 알겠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